예, 앞서 주요 소식에서도 전해드렸는데 정부와 여야 모두 의대 정원을 확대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해마다 3,000명 정도 뽑고 있죠. 이게 올해까지 18년 동안 똑같습니다. 이거를 얼마나 늘릴지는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다시 이 문제, 의대 정원 문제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의사협회는 일방적인 조치라며 반대하고 있고 총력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오늘은 먼저 의대 정원 확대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들어보고 다음 시간에 의사협회 쪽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의과대학의 김윤 교수 제 옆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꾸준히 의대 정원 확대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견지해 오셨고 칼럼도 많이 쓰셨고 사실 지난번 인터뷰에서도 그 얘기를 저희가 했었죠.
네. 예.
그런데 오늘 좀 동어 반복이 되더라도 다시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현상과 근거가 우리나라의 의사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OECD 국가 대비 의사 수가 적다는 통계, 국책연구기관이 2035년에 우리나라의 의사가 얼마나 부족할 건지 전망한 결과, 그다음에 이제 국민들이 체감하고 계신 응급실 뺑뺑이, 소아진료 대란, 지방에서 4억, 5억을 줘도 의사를 못 구하는 현상, 그다음에 이제 정부 통계가 아직 나오고 있진 않지만 최근에 의사의 수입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장에서의 의사의 공급이 부족해서 의사의 몸값이 올라가는 현상이어서 이 모든 현상들이 의사 부족을 지적하고 있는데 의사협회가 의사가 부족하지 않다고 계속 줄기차게 우기는 거는 좀 지나친 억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바로 그 관련해서 묻자면 그러면 그 지나친 억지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말하자면은 직종이기주의, 더 쉽게 표현하면은 이른바 밥그릇 문제, 그거라고 교수님께서는 보십니까?
네. 네. 네, 왜냐하면 의사협회가 하는 주장이 10년 전에 하던 주장이나 지금 하던 주장이나 사실 별로 달라진 게 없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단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배분의 문제에 전적으로 돌리고 있는데요. 사실은 숫자를 늘려야 그 다음에 제대로 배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배분이라 하면 이제 의사를 어느 과에 배치하느냐, 어느 지역에 배치하느냐 이걸 얘기하죠.
예, 지금 주로 문제가 되고 있는 필수 의료 영역에 있어서의 의사의 부족, 지방에서 일할 의사의 부족, 시골에서 동네 의원도 없는 지역에 사는 국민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이 같이 이제 필요하겠죠.
예. 그래서 교수님께서는 지금 한 3,000명 정도 해마다 뽑는데 대략 한 1,000명 정도 늘리면 그게 절충적으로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의견을 지난번 인터뷰에서 저랑 말씀 나누신 바가 있는데, 정부가 그럼 1,000명, 그러면 이제 4,000명이 되는 건데 그 정도 혹은 그 이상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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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사실 그 실제 우리나라의 부족한 의사의 숫자를 따지면 OECD 국가하고 비교 앞에 국책연구기관의 연구 결과를 뭐 다 종합하면 대략 한 2,000명에서 한 4,000명 정도를 늘려야 맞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많은 숫자를 늘리는 게 뭐 교육이나 의료 시스템에 부담이 되기도 하고 정부가 늘어난 의사 인력을 제대로 배분할 수 있는 제도나 정책이 돼야 이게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최소한 1,000명 정도를 늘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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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의 주장은 그러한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어떻게 가능하리라 예상하십니까?
네.
아니면 좀 힘들 것 같다?
뭐 가능 불가능을 따지기 전에 저는 그런 정도의 증원을 하지 않으면 예를 거의 의미가 없다.
무의미하다. 예.
그건 무슨 얘기냐면 내년, 내후년 그 이후에 대한민국의 의료 체계가 점점 더 붕괴하는 악순환의 길로 빠져들 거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국민들이 구급차 타고 떠돌다가 죽고 애들이 제대로 치료를 못 받고 지방에서 아픈데 치료받을 곳이 없어서 서울로 올라오고 그래서 지방이 소멸하고 이런 일이 벌어질 거다.
예.
예.
지금 뭐 총론적으로 쭉 그 의대 정원 확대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한번 각론으로 좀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반대하는 입장을 제가 좀 요약 설명을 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 반론을 좀 들으면 시청자들이 이제 쟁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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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인구수가 지금 우리가 감소 중이고 출생률도 워낙에 지금 적어서 그러면 향후에 가서는 의사가 오히려 남는 게 아니냐.
네. 네. 네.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론을 주신다면요.
그러니까 2035년에 우리나라 인구가 100만 명이 줍니다. 그런데 노인 인구는 500만 명이 늘거든요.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노인들은 젊은 층에 비해서 의료비를 뭐 4배, 5배 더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인구가 줄어서 의사 수요가 줄어드는 효과에 비해서 노인 인구가 늘어서 의사가 더 많이 필요한 효과가 계산을 해보면 5배 좀 많습니다.
더 크다.
예.
예.
근데 이제 의사협회는 인구가 주는 것만 얘기하고 노인 인구가 늘어나는 걸 얘기하지 않는 거는 대단히 편파적인 그 자료의 활용 방식인 거죠.
예. 두 번째는 이제 만약에 의사 수가 늘면 자연스럽게 의료비가 늘어나고 비급여 부분에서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시민들의 부담으로 귀결이 되고 건강보험 재정에도 부담이 될 수 있다.
네.
예, 이런 주장을 펼치기도 하는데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나라가 OECD 수준으로 의사 수를 늘리고 의사의 수입도 OECD 평균 수준으로 가면
그건 낮추는 거죠, 그러면 수입을.
예, 수입이 낮아집니다.
예.
그렇게 되면 현재 국민들이 OECD 국가의 의사들보다 우리나라 의사의 수입이 높아서 더 부담하고 있는 진료비가 한 10조 원쯤 되는데 OECD 수준으로 의사도 늘리고 수입도 줄어들면 한 5조 원 정도가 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의료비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의사의 인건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 때문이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몸값이 많이 올랐다.
네네.
예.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의사가 너무 적으면 환자들이 제대로 치료를 못 받아서 환자 상태가 악화됩니다. 합병증이 발생하고 부작용이 생기고 그러면 치료 기간이 길어지고 검사도 더 많이 하고 약도 더 많이 쓰게 되면서 의료비가 올라가게 되죠.
예.
실제 우리나라에서 그 실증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를 해보면 의사 수가 많은 지역에 그 지역의 의료비가 더 낮게 나옵니다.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의 의사가 굉장히 부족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예.
물론 굉장히 많으면 의사협회가 주장하는 대로 불필요한 과잉 진료가 늘어날 수 있지만 현재 우리나라는 그런 상태를 논할 단계가 아니고
1,000명 늘려도 그 정도로 우려될 만한 상황은 전혀 아니다.
3,000명을 늘려도 그런 정도를 우려할 상황은 아닙니다.
예. 어떤 취지인지 제가 이해가 됐습니다. 의사 수가 늘어나면 의사 개개인의 어떤 역량 수준 이런 게 떨어질 수도 있다.
네.
왜냐하면 교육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이 부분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거는 비단 뭐 의사협회나 이런 사람뿐만 아니라 시민들 사이에서도 일부 걱정이 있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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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뭐 성적 순으로 해서 상위 1%가 의과대학에 가고 있는데요. 의과대학을 다 채우고 난 다음에 뭐 서울대, 공대, 자연대를 가는 상황인데 의과대학 정원을 2배로 늘리면 상위 2%까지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위 1%와 상위 2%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능력에 있어서.
근데 어떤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게 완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정원만 늘렸다가는 이게 잘 뭔가 도제식 교육이든 무엇이든 허술해질 수 있다, 뭐 이런 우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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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병원 중에 하나가 서울 아산병원이지 않습니까?
예.
뭐 3,000병상 가까이 되는데 그 의과대학의 정원이 40명, 50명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과대학의 규모와 그 의과대학의 대학 교수의 규모를 생각하면 정원을 수백 명으로 늘려도 되는 그런 미니 의과대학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고요. 두 번째는 이게 지금 현재 의과대학들한테 그냥 정원을 주는 방식이 아니라 정부가 정원을 늘릴 테니 그러면 정원을 늘리고 싶은 대학은 교수도 더 뽑고 교육 환경, 실습 환경도 개선해서 정부가 제시하는 조건을 충족하는 곳에 정원을 추가적으로 배정해 주겠다라고 하면 교육 환경을 개선하면 될 문제인 거지.
예. 그렇게 유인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게 정원을 못 늘리는 이유가 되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방금 전에 그 상위 1%, 2% 얘기를 하셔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교수님께서도 그렇게 학생들, 고등학생 상위 1%, 2%가 의과대학에만 쏠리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취지로 말씀하신 건 전혀 아니겠습니다만, 그러나 의대 정원이 확대되면 뭐 쏠릴 거 아닙니까?
네. 예, 전혀 아닙니다. 네.
당연히 지금도 인기가 많은데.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공계 이른바 붕괴 현상은 더 심화될 것이고 입시 경쟁은 더 치열해질 것이고 학원가만 오히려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시선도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근데 이제 의과대학에 좋은 학생들이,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몰리는 이유는 내가 공대 가는 거, 자연대 가는 것에 비해서 의과대학에 가는 게 압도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돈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도 안정되고 정년도 없고 그렇기 때문이죠. 그러면 그런 상태가 유지된 한은 의과대학의 쏠림 현상을 막을 수는 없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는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궁극적인 바람직한 방식은 의사가 되는 것과 예를 들면 공학자가 되는 것과 생물학을 선택하는 것과의 격차가 공정해야 되는 거죠. 지금은 너무 불공정하게 그 격차가 크기 때문에 모두 다 의과대학에 가려고 하는 것인데 의과대학의 정원을 늘리고 의사의 배출을 늘리면 자연스럽게 그 격차는 줄어들게 되고 정상화될 것입니다.
예. 그 인기 학과에만 쏠리고 가령 뭐 기피학과, 소아청소년과를 포함해서 이른바 기피학과들이 있고 그런 인기 학과, 뭐 피부과나 성형외과 등을 비롯해서 그런데 쏠리는 현상, 그리고 지역을 기피하는 현상, 이런 것들은 의대 정원을 확대하더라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예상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또 주신다면?
네. 그러니까 의대 정원을 늘리는 거는 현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일종의 필요 조건이고요. 필수 분야의 의사 인력을 늘리거나 지역에서 일할 의사를 늘리기 위한 정책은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것까지 그렇죠.
병행되어야 한다.
조향돼야 하는 거죠.
예.
만약에 정말 의사협회가 필수 의료나 지역 의료를 걱정한다면 의과대학 정원을 늘려봐야 소용없다가 아니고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되 필수 의료 체계를 어떻게 고치고 지역 의료 체계를 어떻게 고칠까에 대한 제안을 하셔야죠. 정부가 안 하는 일에 대한.
예.
그걸 이유로 못 늘린다고 하는 거는 자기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의과대학 정원을 못 늘리게 하는 명분으로 지역의료 필수 의료를 삼는 거지 정말 지역의료 필수 의료를 걱정하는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선후 관계냐, 병행해야 할 문제냐, 이게 이제 토론거리인데 의사협회가 주장하는 것 중에 지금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재정을 투입해서 지금 의료 환경을 전반적으로 개선할 생각을 먼저 정부가 해야 되는데 그것부터 생각하지 않고 무작정 의대 정원 늘린다고만 하는데 이거는 부당하다.
네, 네, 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펴지 않습니까?
네,
교수님 말대로라면 이제 병행되어야 할 문제지 어떤 하나만 양자택일해야 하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취지로 제가 받아들여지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의사들 입장에서는 뭐 이런 볼멘 소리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의대 정원을 늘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익은 침해되는데 말씀하신 그 병행해야 할 또 다른 조건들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제안도 하지 않는다면 의사들 입장에서는 이런 종류의 볼멘 소리를 가질 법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가 의대 증원 계획을 세울 때 필수 의료, 지역 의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계획을 저는 같이 반드시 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는 지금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면 그 늘어난 의사들이 실제로 활동하게 되는 때는 6년 또는 11년, 12년 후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겠죠.
그 사이에 의료 정책을 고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계획을 내놓고 향후 5년, 10년간 우리나라의 의료 체계를 어떻게 개편할지에 대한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계획을 정부가 저는 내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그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검토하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오늘 그 정치권에서 나온 얘기 가운데 민주당 야당 쪽에서는 의대 정원 확대 찬성하면서 동시에 이제 주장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공공의대, 국립보건의료전문대학원, 지역의사제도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여긴 동의하십니까?
네. 먼저 지역의사제도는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더라도 지역에 일할 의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졸업 후에 일정 기간 의무적으로 지역에 있는 병원에서 근무하도록 하는 제도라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공공의대나 국립보건전문대학원 같은 것은 지금 의사 결정을 해도 실제로 학교를 세워서 그 의사를 양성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예.
그래서 우선은 정원을 늘리는 데 초점을 두고 다음 단계에서 의과대학을 늘리거나 뭐 하는 새로 세우거나 하는 문제는 단계적으로 논의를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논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럼 지역의사제도는 바로 같이 시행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지역의사제도라 하면 가령 지역에 있는 의대를 졸업하면 그 지역에 뭐 몇 년 동안 근무를 하도록 하는 뭐 그런 형태를 말합니까?
네. 네. 이제 그 지역의사라고 하는 트랙으로 별도로 입학생을 뽑아서 예.
아, 별도로 뽑는 거군요. 예.
그래서 그 학생은 학교 다닐 때 정부가 충분히 지원을 해주고 그에 대한 대가로 일정 기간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에서 이제 근무를 하도록 하는 제도고요.
아, 예. 예.
여러 선진국에서 그 지방에 부족한 의사를 충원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해오고 있는 제도입니다.
예.
예, 뭐 일정 부분 효과가 있기도 하고요. 물론 그게 굉장히 효과적인 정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는 정책입니다.
예. 예. 그러면 교수님 입장에서는 물론 우리나라 의료계의 문제점을 고치기 위한 대안이 뭐 한두 가지는 아니겠습니다만 지금 가장 초점을 두고 계신 게 의대 정원 확대와 지역의사제도 요 두 가지입니까?
네, 네.
아니면 더 좀 필수 의료나 지역 의료를 위해서 더 강조하고 싶으신 다른 항목이 있습니까?
필수 의료를 위해서는 첫 번째 의사들의 필수 의료 분야에서 일하는 의사들의 워라밸이 좋아야 필수 의료를 전공하겠다는 의사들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겠죠.
그러면 병원이 필수 의료 분야의 의사, 예를 들면 흉부외과, 심장내과 이런 분야의 의사를 적어도 병원당 6명, 7명 이상을 뽑도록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 일주일에 하루 당직 서고 내가 생활할 수 있거든요.
워라밸이 된다. 예.
예, 예. 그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예.
두 번째는 그럼 병원이 7명, 6명을 뽑으면 그래도 손해가 나지 않도록 수가를 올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올라간 수가가 그 분야에서 일하는 의사, 의료진한테 돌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예. 수입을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된다.
네, 최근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정부가 필수 의료 분야의 수가를 200%를 가산을 해줬습니다.
예. 예.
그랬더니 어떤 대학병원에서 200% 중에서 25%만 교수한테 주고 175%를 병원의 수입으로 가져가 버렸고요.
아, 예.
예, 교수가 아닌 전문의를 따고 교수가 되려고 준비하고 있는 전임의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전임의한테는 교통비 5만 원만 줬습니다.
많이 안 돌아갔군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정부가 단순히 수가를 올리는 방식으로는 필수 의료 분야에 인력도 늘지 않고 적절한 보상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정부가 정교한 정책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 수가를 올렸을 때 그게 의사에게 더 많이 갈 수 있도록 정부가 강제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수가를 줄 때 이 중에 일정 퍼센트 이상을 의료진에게 배분해라 라고 하는 조건을 달아서 수가를 줄 수 있고요.
지금은 그렇게 안 합니까?
예, 지금은 그 필수의료 분야의 수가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입원료 중에서 간호사 숫자에 따른 입원료 차등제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그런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 일부 다른 제도에서는.
네, 네,
그런데 수가 부분은 없다. 예, 참고로 수가는 이제 환자가 내는 돈과 건강보험이 건강보험에서 나오는 돈, 그게 이제 의사에게 가는 돈을 얘기하죠.
네.
병원과 의사에게 가는 돈을 수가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런 부분에서도 좀 맹점이 있다는 지적이시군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 정부가 이제까지 해온 정책이 너무 약간 거칠고 너무 이 그 단편적인 정책 위주로 되어 있어서 복잡한 의료 시스템을 그 잘 조정하고 운영하는데 성공적이지 못했다.
예. 예.
정부가 좀 각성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의사협회는 오늘 저녁에 긴급회의를 연다고 하고 총력투쟁을 지금 예고하고 있어서 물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인 견해를 앞서 표출하셨지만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좀 타협은 돼야 될 것 같고 절충이 좀 마련돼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그 소통 과정에서.
저는 뭐 이제 정부가 오랫동안 의사협회하고 얘기를 해왔기 때문에 뭐 많은 얘기를 해오긴 해왔겠지만 국민들이 어떤 논의가 됐는지를 잘 알지 못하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을 심판자로 두고 정부와 그 의사협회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를 투명하게 국민들이 보고 판단하실 수 있게 하는 게 첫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의사들이 계속 주장해왔던 예를 들면 그 의사가 과실이 없는데 의료 분쟁에 휘말리거나 할 때의 문제와 같은 그런 의료계의 숙원 사업을 이번 계기에 제도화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 말하자면 일종의 뭐 주고받기 형태도 좀 있어야 절충이 된다라는 취지로 제가 받아들여집니다.
네. 네. 그런데 국민의 저는 여론과 국민의 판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요. 김윤 교수께서는 사실 오래전부터 각종 칼럼이나 주장을 통해서 이 의대 정원 확대 문제를 거론하셔서 지금 서울대 의과대학 교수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후진들 중에서는 이제 현역 의사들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왜 교수님은 우리 이익에 침해되는 얘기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십니까? 라고 항의는 안 받습니까?
뭐 이런저런 항의들을 많이 받지요. 예. 근데 그게 뭐 국민과 환자를 위한 길이고 국민과 환자를 위한 의사와 의료 시스템이 돼야 이게 궁극적으로 저는 의사한테도 더 도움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의사가 어떻게 좋은 대접을 받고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의사협회 측의 반론은 또 제가 따로 청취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김윤 서울대 의과대학 교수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